오늘도 서울은 삼십일 점 칠 도까지 올라 더운 하루였습니다. 내일부터는 더위가 한풀 꺾일 전망인데요. 내일 전국이 대체로 구름 많겠고 제주도와 남해안은 점차 흐려져서 밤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제주도와 남해안의 비는 모레 아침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기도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비 예보가 잦아서 우산 준비 잘 하셔야겠습니다. 일단 내일은 남해안과 제주도에 밤부터 비가 오겠고요. 모레는 일부 중부지방에는 오후에 소나기가, 남부지방에는 비가 오다가 아침부터 점차 그치겠습니다. 또 금요일과 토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오겠습니다. 현재 위성사진 보시면 남부지방에 구름 많이 지나고 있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지만 제주도와 남해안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구름 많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이십삼 도, 강릉 이십이 도, 대전도 이십이 도 보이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삼십일 도, 강릉 이십팔 도, 대전 삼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도 구름 많겠고 제주도와 남해안은 점차 흐려져서 밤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아침 기온 전주 이십일 도, 대구 이십이 도 보이겠습니다. 낮 기온은 전주 이십구 도, 대구 이십팔 도, 제주 이십칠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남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